타이베이 지하철은 중간 지점에 환승역이 제법 밀집되어 있습니다. 이중 서로 다른 노선이 같은 층에서 나란히 이동하는 복층 환승 구조로 된 역이 네 곳이나 있습니다. 구 호선과 공항철도가 나란히 있는 김포공항역과 같은 모습입니다. 쑹산 신뎬선에 속한 인접한 세 개 역이 여기에 해당합니다. 복층 환승 구조 네 개 역은 개찰구부터 두 노선을 함께 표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복층 구조의 환승역을 갖출 수 있었던 것은 노선 일부가 역에서 겹치도록 설계됐기 때문입니다. 공사비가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지만 승객 입장에서는 상당히 편리한 환승역 구조가 되었습니다. 선로가 확 꺾여 이 구간을 운행하는 열차는 속도를 많이 내지 못합니다. 서로 다른 노선이 같은 층에서 승강장을 공유하다 보니 보통의 역과는 다른 이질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또 승강장이 단일역에 비해 알록달록하게 꾸며진 점도 특징입니다. 승강장을 노선 색에 맞춰 꾸며놓은 타이베이 지하철 역 특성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. 역 분위기도 제각각이라 사역 사색의 느낌이 어떤 것인지 쉽게 와닿습니다. 평면도 안내에는 열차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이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네 개 역 중 둥먼역만 같은 층이지만 열차 진행 방향이 서로 다릅니다. 타이베이 지하철은 우측 통행인데 이 역을 보면 좌측 통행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승강장을 층으로 구분해 놓은 위치도에서도 두 개 노선을 겹쳐서 표기해 놓았습니다. 다른 환승역은 층마다 노선색이 다릅니다. 맞은편에 정차한 열차는 현재 출발하고 있는 지하철과는 서로 다른 노선입니다. 따라서 시간대만 맞으면 동시에 출입문을 닫고 출발하는 장면도 볼 수 있습니다. 맞은편 승강장을 보면 화살표가 현재 출발한 열차와 같은 방향을 바라봅니다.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지만 다음 행선지는 또 다릅니다. 지금은 완전히 구분해서 운행 중이지만 예전에는 수도권 일, 사 호선 금정역처럼 서로 다른 노선끼리 경유해서 운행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.
복층으로 승강장이 이루어진 만큼 같은 노선이라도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볼 수 있습니다. 환승에 있어서는 상당히 편리한 측면이 있지만 초행길인 승객에게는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통로 기둥에는 아주 큰 글씨로 행선지에 대한 안내를 표기해 놓았습니다. 타이베이 지하철은 주요 거점역 표기가 아닌 시종착역으로 행선지를 구분한 만큼 가고자 하는 방향의 종착역이 어디인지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일부 통로는 상행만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해 놓았을 뿐 하행은 계단으로만 이어놓은 곳도 있습니다. 역에 따라 층간 높이도 제각각이라 에스컬레이터 길이도 미세하게 차이가 있습니다. 네 개 역 중 둥먼역만 유일하게 완전 밀폐형 스크린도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세 개 역과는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. 좀 더 우리나라의 지하철역을 보는 느낌이랄까요? 에스컬레이터도 다른 곳보다 더 긴 것 같습니다.